뉴욕 증시, 세일즈포스 여파와 GDP 둔화에 하락, 다우 영 점 팔육 퍼센트 하락 마감. 뉴욕 증시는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세일즈포스와 콜스를 비롯한 기업들이 잇따라 부진한 실적과 실망스러운 가이던스를 내놓은 데다 미국의 일 분기 국내 총생산 성장률이 둔화되면서 투자 심리는 다소 부진했습니다. 삼십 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삼백삼십 점 영육 포인트, 영 점 팔육 퍼센트 하락한 삼만 팔천백십일 점 사팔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삼십일 점 사칠 포인트, 영 점 육 퍼센트 내린 오천이백삼십오 점 사팔을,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백팔십삼 점 오 포인트, 일 점 영팔 퍼센트 내린 만 육천칠백삼십칠 점 영팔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다우 지수는 삼 거래일 연속 마이너스를 보였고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지수도 이 거래일째 하락했습니다. 이날 시장 참가자들은 글로벌 시장 점유율 일 위의 기업용 고객관리 소프트웨어 업체 세일즈포스에 주목했습니다. 세일즈포스의 주가는 전일 예상치를 밑돈 일 분기 경영실적 발표에 십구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이날 세일즈포스의 주가는 이천팔 년 이후 최대폭으로 하락하면서 다우지수 악화를 견인했습니다. 미 전역에서 천백칠십여 개의 매장을 운영하는 백화점 체인 콜스도 예상 밖의 부진한 실적으로 주가가 이십이 퍼센트대 급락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일 퍼센트대로 낙폭을 키웠습니다. 지난 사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였던 엔비디아 주식은 이날 삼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에이엠디 주가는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날 장 후반에는 미국 당국이 국익을 위해 엔비디아와 어드밴스드 마이크로 디바이스와 같은 칩 제조업체의 중동에 대한 대규모의 인공지능 가속기 배송을 위한 라이선스 발급을 늦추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아마존닷컴은 일 퍼센트대, 알파벳 A는 이 퍼센트대 각각 하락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삼 퍼센트대, 메타플랫폼스는 일 퍼센트대 내렸습니다. 한편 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은 일 퍼센트대 상승했습니다. 미국의 경제지표가 둔화된 점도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계절 조정 기준 일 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은 전기 대비 연율 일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지난달 발표됐던 속보치였던 일 점 육 퍼센트 성장과 비교해 둔화한 수치입니다. 다만 월스트리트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였던 일 점 이 퍼센트 성장보다는 높았습니다. 이 분기 성장률은 작년 사 분기의 성장률 확정치였던 삼 점 사 퍼센트와 비교해 성장세가 크게 꺾-, 꺾였습니다.
미국의 노동부에 따르면 지난 이십오일로 끝난 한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는 계절 조정 기준으로 이십일만 구천 명으로 직전주보다 삼천 명 증가했습니다. 직전주의 수치는 이십일만 오천 명에서 이십일만 육천 명으로 천 명 상향 조정됐습니다. 시장 참가자들은 오는 삼십일일에 발표될 사월의 개인 소비지출 가격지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날 존 윌리엄스 총재는 미국 경제가 더 나은 균형점으로 가고 있고 다른 나라 경제에서도 물가 상승률 둔화 흐름이 나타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이 약해지고 있다며 올해 하반기에는 인플레이션 완화 흐름이 다시 나타날 것으로 본다라고 말했습니다. 금융시장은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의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약간 높였으나 여전히 동결과 금리 인상 확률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씨엠이그룹의 페드워치툴에 따르면 구월 미 연준의 이십오 비피 인하 확률은 사십오 점 일 퍼센트를, 금리 동결 확률은 사십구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 확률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로 반영됐습니다. 업종 지수로 보면 기술과 커뮤니케이션 관련 지수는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에너지와 금융, 헬스와 산업, 소재와 부동산, 유틸리티 관련 지수는 올랐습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전장보다 영 점 일구 포인트, 일 점 삼오 퍼센트 오른 십사 점 사칠을 나타냈습니다.